요한계시록 팔 장 십삼 절입니다. 아, 앞에서 첫째에서 넷째 나팔의 재앙을 봤습니다. 삼분의 일의 재앙이에요. 땅과 바다, 물과 숲, 하늘. 아, 삼분의 일의 재앙으로 많은 사람이 죽어요. 또한 지구가 많이 파괴되고, 그러나 뭐 다 죽고 다 파괴된 거 아니에요. 어, 뒤에 어, 이제 남은 다섯째, 여섯째, 일곱째 나팔의 이 이야기에서 어, 완전히 파괴되는 내용이 나옵니다. 본문은 그 십삼 절은 어, 넷째 나팔과 다섯째 나팔 사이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연극을 보면 그 일 막과 이 막 이렇게 전과 후가 갈라질 때 중간에 설명하는 지문과 같은 역할이 십삼 절입니다. 십삼 절 보면 내가 또 보고 들으니 공중에 날아가는 독수리가 큰 소리로 말한 걸 들어요. 보고 들으니. 요한계시록은 요한이 보고 들은 증거의 말씀입니다. 요한의 생각에서 나온 내용이 아니고 보고 들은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여주시고 들려주신 말씀입니다. 앞에서 구 장 십일 절에도 보고 들으매 보좌와 생물들과 장로들을 둘러서 많은 천사의 음성이 있었다. 그 수가 만만이요 천천이라 합니다. 이십이 장 끝에도 이것들을 보고 들은 나 요한 이렇게 나옵니다. 내가 듣고 볼 때에 이 일을 보이던 천사의 발 앞에 엎드렸더니 공중에 날아가는 독수리가 큰 소리로 말합니다. 땅에 사는 자들에게 화, 화, 화가 있으리니 이는 세 천사들이 불어야 할 나팔 소리가 남아있음이로다. 앞에 첫째에서 넷째까지 끝났는데 이제 다섯째, 여섯째, 일곱째 나팔이 화, 화, 화란 겁니다. 이제 남은 어, 다섯째에서 일곱째 나팔의 재앙이 진짜 화라는 겁니다.
이걸 공중에 날아간 독수리가 큰 소리로 이르되, 그러니까 이 독수리는 앞에 나온 네 생물에 나오는 독수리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본문에 날아가는 독수리가 어떤 의미인지는 정확하지 않은데, 뒤에 십이 장에 보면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뱀의 낯을 피하여 어, 셋대 반을 피하여 있었다 하는 내용이 나와요. 큰 독수리의 두 날개로 여자를 보호한 겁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출애굽기 십구 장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독수리의 날개로 업어서 인도하였다고 말씀해요. 그리고 뒤에 십구 장에 보면 계시록 십구 장입니다. 공중에 나는 모든 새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모든 자의 살을 먹어라 하더라. 이 독수리가 그러니까 하나님이 부리시는 독수리, 이스라엘을 보호하시는 독수리, 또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는 독수리입니다. 이 독수리가 말한 내용이 땅에 사는 자들에게 화가 있다 선언해요. 땅에 사는 자들입니다. 땅에 사는 자들. 그 땅에 사는 자들, 우리도 다 땅에 살죠. 근데 성경에서의 땅은 하늘과 대비돼요. 그리고 땅과 하늘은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하늘은 하나님 계신 하늘을 의미하고 땅은 마귀가 지배하는 악한 세상으로서의 땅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는 땅에 사는 사람, 하늘에 사는 사람으로 나눠져요. 땅에 사는 자들, 계시록 앞에 삼 장 십 절에서 너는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그 시험의 때, 대환란이 뭐냐 하니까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하는. 그리고 앞에서 봤던 육 장 십 절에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소서 하고 순교자들이 탄원하죠. 그러니까 땅에 거하는 자, 땅에 사는 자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은 사람들이에요. 짐승 혹은 짐승의 표를 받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시기로 작정한 사람들이에요. 반면에 하늘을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 하나님의 종들입니다. 칠 장에 봤던 하나님의 종들, 인침을 받는 하나님의 종들.
어, 그리고 뒤에 십이 장 십이 절에 보면 하늘과 그 가운데 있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지언저. 하나님의 심판으로 땅과 바다는 화가 있지만 하늘에, 하늘을 사는 사람은 구원입니다. 그래서 대환란 전에 하늘로 올라가는 휴거가 있습니다. 십삼 장에 보면 짐승이 하늘에 사는 자들을 비방하더라. 하늘에 사는 자들을 비방하더라. 이것은 하늘로 올라간 사람들만 아니라 지금도 믿음으로 사는 사람을 세상은 비방합니다. 지금도. 계시록 십육 장에 일곱 대접의 때에는 땅에 거하는 사람들, 이 화, 화를 받는 사람들이죠. 이들이 하늘의 하나님을 비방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일곱 대접의 때는 땅에 거하는 사람들을 향한 전면적인 심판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사람인 것 같아요? 하늘의 사람이에요? 땅에 사는 사람이에요? 하늘을 사는 사람의 특징. 아, 우리가 요한계시록에서 읽은 내용만 보면요, 이 말씀을 읽고 듣고 행하는 사람, 그리고 일곱 교회에 주신 그 말씀을 듣고 회개하여 이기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의 종으로 충성하는 사람, 알곡으로 익어가는 사람, 세상과 구별된 어, 삶의 모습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여기에 다 들지 않으면 이 내용 중에 하나가 아니고요. 이 내용에 하나라도 내가 들지 않으면 그럼 땅에 사는 사람들입니다. 온전한 믿음으로 삽시다. 땅에 거하는 자들을 향한 심판의 때가 가깝습니다. 시간 요즘 빨리 가는 것 같지 않나요? 제가 나이 들어서만 아이고 시간이 빠르다 이렇게 느끼는 건 아니에요. 시간이 빨라져요. 굳이 휴거의 시점을 묻는다면 넷째 나팔 이후에 일곱째 나팔 사이라고 할 수 있는데 지금이 그 때가 가깝습니다. 이 땅에 거하는 자들을 향한 심판이 가깝습니다. 땅에서 하늘로 올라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을 읽고 듣게 하시니 우리 모든 성도가 말씀을 읽고 들음으로 사닥다리로 올라가 하늘을 사는 사람이 되게 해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